탱글탱글 식감이 너무 좋은 오징어 볶음 요리. 오늘은 오징어로 할 수 있는 맛있는 간장 오징어 볶음 만들어 볼게요. 재료부터 볼게요. 오징어, 양파, 파프리카, 청양고추, 통마늘, 송이버섯. 양념으로는 간마늘, 맛술, 진간장, 굴소스, 설탕, 다시다, 미원, 후추가루, 참기름 준비해주세요. 파프리카는 잘게 다지듯 썰어서 준비합니다. 청양고추도 얇게 썰어주고 통마늘은 칼등으로 눌러 다져주세요. 양파는 슬라이스로 적당한 크기로 썰어줍니다. 대파도 잘게 썰어서 준비합니다. 송이버섯도 양파와 비슷한 크기로 썰어주세요. 오징어는 껍질을 벗겨줍니다. 껍질을 모두 제거했다면 오징어 다리와 지느러미까지 손질해줍니다. 손질되었다면 적당한 크기로 썰어주세요. 지느러미도 칼집을 내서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줍니다. 오징어 몸통도 똑같이 칼집을 내줄 거예요. 칼집을 내줬다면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 준비합니다. 썰어놓은 오징어는 끓는 물에 살짝 데쳐줄게요. 이렇게 해줘야 오징어를 볶을 때 물이 나오는 걸 최소화합니다. 오징어 살짝 데쳐줬다면 이제 양념장 만들어줄게요. 간마늘 크게 1큰술, 진간장 2큰술, 설탕 2큰술, 맛술 2큰술, 다시다 반큰술, 미원 5분의 1큰술, 후추가루 3분의 1큰술 넣어주세요. 잘 섞어주면 양념장 완성이에요. 모든 준비가 되었다면 팬에 오일 둘러주고 준비된 통마늘, 청양고추 넣어줍니다. 나머지 채소도 모두 넣고 강불에 볶아주세요. 채소가 살짝 익을 정도로 볶아졌다면 데쳐놓은 오징어 넣어줍니다. 바로 양념 모두 넣어줄게요. 물도 3큰술 넣어주세요. 물이 졸여지듯 잘 볶아졌다면 마무리 양념으로 굴소스 반큰술 넣어줍니다. 살짝 한 번 더 볶아주고 참기름 반큰술 넣어서 마지막으로 살짝 한 번 더 볶아주세요. 잘 볶아졌다면 간장 오징어볶음 완성이에요. 접시에 올려주고 통깨까지 뿌려주면 맛있는 간장 오징어볶음 끝! 탱글탱글한 오징어살과 간장 베이스의 양념이 잘 어우러진 맛있는 볶음 요리예요. 오늘의 쿠욱 쿠욱 간단 레시피 끝!